탈모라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 효소가 진짜 다양한데 효과가 있다라고 봤을 때 늘 사용하던 샴푸에다가 이 효소를 드립하여 샴푸를 한 후에 탈모 증상이 이렇게 이제 완화됐다는데 이 어떻게 이 설명이 가능할까요?
암세포 냄새가요, 지금 샴푸 냄새가 난다고 그래요.
네네.
그럼 화학적으로 우리가 얼마나 샴푸를 많이 쓰고 있잖아요.
그럼요, 그럼요.
근데 효소 샴푸나 효소 비누를 만들거나 또 머리가 안 난다면은 이 효소를 먹고 그 머리 안 난 부분에 마사지를 하면은 실제로 머리가 납니다.
스킨이라든지 그다음 두피 이런 데도 효과가 있다라는 게 사실은 이게 과학적으로나 의학적으로 증명이 된 바인가요? 어떻습니까?
과학을 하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그 쓰기 위해서 과학자들이 연구합니다. 그런데 지금 효소에 대한 이론이 아직까지는 미국 시그마 회사에서 아밀라제라는 효소를 시약으로나 만드는데 1g에 17만 8,900원입니다.
네. 와, 네.
그러면 이 병이 지금 350g인데 그 가격으로 따진다 하면은 62억입니다. 근데 아직까지 사람이 먹는 효소는 지금 현재 한 군데도 만들고 못 만듭니다. 그런데 저는 이렇게 그 과학이나 이론을 제가 50년 동안 연구를 했을 때 실체를 얻기 위해서 과학으로 이론으로 하는 것인데 지금 현재 실체를 먹는 분이 느끼고 있잖아요.
네. 그렇죠.
예.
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도 그 말씀이라는 거죠. 왜냐하면은 아무리 이론적으로 좋고 뭐 어떻다 이거보다는 사실은 그 ROS의 효소를 먹고 난 다음에 변화가 있고 긍정적인 변화가 있는 거, 이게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?
예, 예.
여기도 지금 보게 되면은 온천, 전 사실 이 질문하고 싶었거든요. 예전에 보면은 녹차 온천 해가지고 녹차를 이렇게 넣어서 온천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이게 지금 기존 앞에 이게 지금 박사님하고 얘기한 거를 바탕으로 얘기한다면은 이런 몸에 스킨, 내 몸에 달려 있는 걸 효소를 같이 넣어서 사우나를 하거나 반신욕을 하거나 효과가 정말 좋겠는데 어떻게 네?
예. 예. 한 예를 들면요. 나이 드신 분이 허리가 많이 아파서 그 고통을 받고 약 먹고 뭐 운동하고 단방약 먹어도 안 나서는데 그 가정에서 목욕탕에다가 제가 로스 효소를 몇 병을 넣어서 한번 해봐라 그랬어요.
네네. 네. 네. 오.
그랬더니 한 5일 하고 나니까 허리가 나섰다고 그래요.
아, 이 자체 원액을 그대로 넣는 건가요?
네, 예.
일부를?
그 물속에다요.
적당한 양을 넣는 건가요?
예, 예.
와.
그리고 지금 현재요, 우리나라 행정부에서요, 그 목욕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것이 허가가 지금 나옵니다.
야. 네.
그리고 세계적으로 온천을 말한다면 화산에서 유황 그 온천을 갖고 관광지를 찾아다니잖아요.
네네.
약초로서 한 가지 한 가지 효소를 탕을 만들면 온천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이 그런 온천을 계속 만들면은 충분히 건강한 효소를 안 드셔도 목욕만 해도 기분 좋고 건강한 몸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
음. 네. 대단한데요, 진짜.